폴라로이드 사진기 제가 옛날부터 갖고 싶었는데 이번에 하나 샀습니다.
근데 왜 지금 사?
코닥 미니 3라고 해서 옛날에는 뭐 딱히 살 그거 뭐 필요성도 못 느꼈었고 했는데 이제 또 유이랑 재밌게 놀고 또 5월달에 가정의 날이니까 저희 부모님하고 같이 사진도 찍고 하려고 샀습니다.
옛날에 왜 안 언제?
5월달 자체가 가정의 달이야, 한국에서. 근데 5월 1일날 내 생일인데 또 5월 그 2일이 음력 우리 아버지 생신이거든. 그리고 가족에서 같이 밥 먹기로 해가지고 이런 거 사진으로 좀 남겨두려고. 부모님하고 같이 찍은 사진이 없더라고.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걸로 사진 아까 찍어봤어요. 찍어봤는데 하나 찍어봤는데 이렇게 나왔어요. 이쁘죠, 우리 유이? 이렇게 해서 이쁘게 찍었어요. 근데 이게 또 좋은 게 카메라에 있는 휴대폰에 있는 사진을 옮겨서 또 찍을 수 있습니다. 열심히 보정하고 있습니다, 우리. <laughs> 이제 이렇게 다 편집을 하고 프린트를 누릅니다. 코닥 어플을 통해서. 저도 처음이에요. 될라나? 어? 진행 중입니다. 오, 인쇄 중 떴어. 오, 나온다 나온다 자기야. 오. 이렇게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어, 괜찮은데? 연산동에 왔습니다. 오늘은 쪽갈비를 먹으러 왔어요. 쪽갈비. 쪽구이? 쪽구이? 쪽갈비?
어디야?
어, 고담 쪽갈비. 응. 찍어줘. 어. 쪽갈비입니다.
아, 시끄러고 했는데.
껍데기네?
껍데기는 서비스래요.
어, 그래? 아, 젓가락이 여기 있구나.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
인테리어 이쁘다.
나는 이거는 욱이 좋아하는 거.
게장 비빔면.
근데 나 안 좋아하지만
<laughs> 맛있을걸?
안 좋아하는데 안 좋아하는 거 아니고 못 먹어요.
아, 먹어본 적 없지?
먹어본 적이 없어.
응. 먹어봐봐. 이걸 찍어야 돼.
뭔가?
내가 짜는 거.
아, 살이야?
어, 게장살이야. 양념게장 살. 이거 뭐 버릴 데가 없나?
열심히 하고 있는 중. 오,
뼈구이는 조리 다 돼서 나온 거라서요. 바로 드시면 되시고요.
어, 네.
쪽갈비는 7, 80% 정도 소금에서 나온 거라서요. 불판에 다 구워 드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정말 커. 이게 뭐야?
잘 나오네요.
자기 이거 다야? 세트야?
어, 세트.
음, 맛있겠다. 다 나왔다.
고당 연산점.
나는
어?
자기야.
자, 이렇게 쪽갈비 먹고 나왔습니다. 쪽구이랑.
너무 잘 먹었습니다.
맛이 어땠어요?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었죠? 좋아요. 자, 우리는 오늘 사진도 찍고 뭐 맛있는 것도 먹고 이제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